수업 시작 이십구 분 전. 다경아, 너 수술 시간이라도 이렇게 일 분이나 허비할 거야? 정신 차리자. 오늘은 전두엽 마사지로 시작할까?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재수한다고 엄마 등골 빼먹는 죄. 누가 죄인인가? 벌써 와 있다고? 나 표, 하윤, 신인 배우의 마음으로 재수학원도 일찍 오려고 했지만 나보다 더한 애가 있다니. 분발하자. 표지만 봐도 눈물 날 것 같아. 음. 아.
좀 산만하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가 백일 호 맞아요?
네, 맞아요.
마이쮸 드실래요?
네?
마이쮸!
아,
혹시 이름이 뭐예요?
제 이름이요? 저 금다경이에요.
아, 진짜요? 저는 이현우예요. 이건 앞으로 잘 부탁한다는 뇌물?
감사합니다.
저도 주시는 거예요?
당연하죠! 딸기, 포도. 뭐 드실래요?
Strawberry?
아, 포도?
Grape? Strawberry?
포도?
Grape?
Strawberry?
엄마가 좀 특이한 학원을 알아봐줬네.
딸기, 포도, 딸기, 포도.
아이, 기분이다. 둘 다 드세요!
뭐야, 고마워요.
근데 너무 예뻐요.
뭐야, 그쪽이 더 예뻐요.
아, 뭐야! 너가 더 예쁘면서요!
귀여워. 아, 어떡해.
아, 너도 너무 예뻐요! 여기 옆에 앉아도 돼요?
당연하죠. 여기, 여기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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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이름이 뭐예요?
표 하윤이에요.
헉, 뭐야, 이름도 예쁘시다. 저는 이현우라고 해요.
뭐야, 이름도 귀여워.
뭐야?
뭐야, 귀여워.
뭐야? 이뻐!
귀여워.
이뻐!
뭐야? 콘서트라도 열린 거야? 제발 이 문이 뒷문이었으면. 어, 이 상태로 또 앞문으로 들어가기 싫은데.
귀여워, 귀여워.
드디어 쌤 오셨나 보다.
어, 문 다 열기 귀찮아.
쌤 아니구나?
앉을 자리가...
뭐야, 완전 쫀득쫀득하게 생겼다. 음, 포켓몬 같다.
여름 쿨 톤이신가? 아니면 가을 뮤트? 나도 저런 옷 입으면 실기 볼 때 얼굴이 더 밝아 보이려나?
근데 얘네 뭐야? 왜 이렇게 쳐다봐? 텃세 부리는 건가?
근데 이거 사이즈만 모르겠어.
왜 저러지?
이거 제가 어제 공부하다 그린 건데 닮지 않았어요?
헐, 똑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어, 너무 예쁘세요.
귀여워요.
예뻐요.
귀여워.
예뻐. 이거, 이거, 이거 드세요.
근데 피부 관리를 따로 받으시는 거예요?
아니요, 수험생이 피부 관리를...
그냥 타고 나신 거구나.
천사 같아.
너무 예뻐.
귀여워.
진짜 예쁘다.
볼 찔러봐도 돼요?
아, 예뻐.
쌤 오기 전에 집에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제가 또 그려드릴게요.
복숭아 같아.
안 되겠군.
무슨 일입니까?
아무래도 전 여러분들이 마음에 든 것 같습니다.
그건 소인의 생각도 같소.
그럼 이제부터 친구하는 거다?
좋아요.
친구끼리는 반말을 해야지, 이 녀석아.
알았다오, 동무.
알았으면 날라 박수치라오.
제발 가만히 있어줄 순 없을까?
아, 앞으로 수업 시간 맞춰서 와야겠다.
그땐 몰랐었다. 그렇게 해맑은 그 강의실에 그 끔찍한 사건이 벌어질 줄은.
야, 표하연, 뭐해?
아, 그냥 연기 연습해요.
야, 빨리 들어가. 수업 시작한다.
냉.